이제부터는 베팅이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레버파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렸지만 얘는 좀 미리부터 준비가 필요한 시점이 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상승이든 하락이든 방향성 결정될 거고요. 이 방향성 나오면 이쪽으로 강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질문 보내주세요. 꼭 숫자 사 번과 함께 보내주셔야 제가 정확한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일체 비용 드는 부분은 없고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인들이 국내 거래소만 들어오면 설거지가 나와요. 왜냐? 여기 이제 김프도 붙고 다양한, 이제 우리나라만 넘으면 코인들이 비싸지다 보니까 외국 거래소에 잘 상장하고 마지막에 우리나라 와서 설거지로 다 털어먹는 이런 모습이 주로 나타나고, 얘도 마찬가지의 흐름을 강력하게 보여줬습니다. 상승 시작하고 쫙 빼면서 오히려 약세로 다 털고 나갔습니다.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중요한 흐름, 얘가 이렇게 현재 박스권을 형성하려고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이 박스권이 왜 중요하냐? 박스권 상단 돌파하면 뭐예요? 가격의 레벨업이에요. 근데 하단 이탈되면 뭐예요? 여기서부터 하락 시작인 거예요. 근데 지금 얘가 아직 방향성을 못 잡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베팅이 매우 중요한 시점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도 이 상장 당시보다 거래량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 구간에 대한 테스트를 좀 하고 있는 시점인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접근할 거면 일 점 육 원, 그러니까 이 당시 지지력 구간을 이탈시키지 않는 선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언제든 손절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추가 홀딩 가져가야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레버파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박스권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타점을 잡는 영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에 따라 다르겠지만 추가 매수의 기회도 지금 엿볼 수 있는 시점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레버파이 대응하면서 우린 지금 뭘 하면 될까요? 단기 트레이딩 하시면 됩니다. 자, 특히나 이제 이 빗썸 같은 경우에는 단기로 먹을 코인들이 훨씬 많아요. 잡코인도 많지만 업비트보다 단타할 코인들도 많고요. 업비트도 많아요. 먹을 거 많고 오히려 얘는 밑에서 담을 코인들이 더 많기 때문에 나도 출발 전인 코인들 미리부터 좀 담아놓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잡아드려요. 자, 그래서 매수가, 제가 매수 타점인 기준선 칠 점 팔 원 이하로 담으시라고 이십일 일에 말씀드렸어요. 이십일 일이 언제예요, 여러분? 이날입니다. 이날. 칠 점 팔 원은 이 하얀 색깔 선으로 표시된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수 다 하실 수 있도록 타점 다 잡아드렸고, 매도가 십일 원, 목표가 상단인 기준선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십일 원이 어디예요? 여기에요. 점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그러니까 제가 이날 제가 여기까지 매수하시라고 문자 다 드렸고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보내드렸어요. 한 번에 사십일 퍼센트 급등 며칠 만에 나왔죠. 특히나 지금은 이 기준선 하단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아놓으면 한 이, 삼 일 내로 이 점선으로 표시된 상단 기준선까지 upside가 열리고 단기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 위주로 담아놓으면 충분히 단기로 재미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요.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얘는 지금 설거지가 나온 패턴이기 때문에 얘를 뭔가 풀베팅하거나 뭐 강한 상승 쪽으로 아예 베팅을 하는 그런 시점은 아니에요. 박스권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변동성이 어떻게 나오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이미 털 사람들은 다 털었기 때문에 여기서 바닥을 형성하는 움직임이 나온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가 매수까지 유입이 되면서 바닥에 대한 신뢰도를 높여준다. 그러면 박스권 상단 돌파하는지 하단 깨트리는지 이거 보고 나서 접근해도 안 늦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매수 매도 타이밍 공유해 드릴 거고요. 이거 말고 타점 나오는 코인들 순서대로 다 공유해 드릴 거예요. 간단합니다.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코인 거래소까지 써드릴 거고요. 담으시면 돼요. 팔라고 말씀드릴 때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수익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과 반대로 해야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씨가 말랐어요. 사람들한테 소외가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이럴 때 같이 소외시키죠. 근데 그러면 안 돼요. 좋다 어쩐다 날라간다 어떻게 된다 이때 사면 여러분들 고점에 물리는 거고요. 지금처럼 남들이 관심이 없거나 뭐 안 좋다 힘들다 어렵다 할 때 담으면 바닥에 잘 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바닥에서 담을 수 있는 기회를 시장에 주고 있기 때문에 함께 이 기회 살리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